여야 간사님들 사이에서 합의한 일정에 대해서는 존중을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자리에 와서 좀 전에 그 얘기를 들었는데 도저히 사실 동의는 안 됩니다. 단 한 명의 아이도 구하지 못하는 그 사이에 장관이라고 하는 자가 라면이나 쳐드시고 안행부 고급 엘리트 공무원께서 기념 촬영하시고 도대체 당신들이 도대체 이 나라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 애타는 부모 속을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지 진짜 현장에 있을 때는 미안한 마음에 아무런 말도 못하고 지내다가 나오면서 그렇게 이건 정말 아니다. 이건 정말 아니다.
진짜 이거 진상규명 안 하고 우리가 살면 뭐합니까? 이 땅에서 살면 뭐해요? 보상으로 끝나면 뭐하냐고요. 생때 같은 우리 아이들을 억만금 줘도 못 바꿔요. 저는. 정신 차려야 돼요.
당신들보다 다 바꿔야 됩니다. 당신들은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어요. 죄송한 말씀이지만 지금은 사고 수습할 때가 아닙니다. 구조를 해야 될 때입니다. 구조를. 무슨 사고 수습에 수습은 뭘 수습합니까?